안녕하세요. 동행자님들, 더욱 행복해질 분들과 함께하는 아더맘입니다. 오늘은 저희 동행자님이 부탁을 한 게 있으세요. 주리치티비의 티큐 rebalancing 투자법과 미도리 선생님 투자법을 비교 설명해달라는 내용이셨는데 제가 예 알겠습니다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. 그래서 미도리님 영상은 제가 티큐큐큐를 투자하기 전에 공부를 많이 했던 그런 영상이라서 익히 알고 있었고, 주리치티비는 잘 몰랐던 채널이에요. 그래서 들어가서 한번 봤습니다. 정말 대한민국은 똑똑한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. 그래서 쭉 이제 설명을 해주셨어요. 그런데 제 채널에서 그런 것들을 올리기에는 조금 복잡해 하실 것 같아서 일일이 그 비교 말씀은 드리지 않으려고 합니다. 제가 추구하는 그런 티큐의 매수법은 굉장히 단순한 거고요. 그리고 주식 투자뿐만이 아니라 어떤 삶을 편안하게 또 주식 투자도 편안하게 하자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서 그런 두 분의 어떤 영상을 비교 설명을 하다 보면 굉장히 좀 복잡해질 것 같더라고요. 혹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직접 그 채널에 가셔서 한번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영상에 좀 올려드릴게요. 저도 이제 티큐큐큐를 투자함에 있어서 공부를 당연히 하고 투자를 했죠. 저에게도 돈은 너무나도 소중한 거거든요. 그럴 때 몇 가지 큼직큼직하게 알아낸 것들이 있었어요. 장기 투자를 해야 큰 돈을 벌 수 있구나. 그리고 이런 하락장에 마이너스가 클 때는 추가 매수를 했을 때는 원금 회복이 더 빠르고 나중에 수익률도 더 클 수 있구나라는 부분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만 크게 가져가고요. 그냥 단순하게 투자를 해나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세 가지 계좌를 보여드리고 있잖아요. 하나는 작년 십일월에 거치를 해뒀습니다. 그리고 하나는 매달 이십만 원어치 추가 매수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하나의 계좌는 오천 주를 지금 사두려고 계속 그냥 돈이 될 때마다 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분들은 보조 지표나 뭐 이런 걸 쫙 분석을 하셔서 이렇게 매수를 하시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이렇게 해 나가려고 해요. 제가 이런 식으로 해 나가는 이유는요, 주가라는 게 언제 어떻게 오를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주가 상관없이 계속 모아 나가려고 합니다. 그리고 내가 어떤 주식을 통해서 돈을 버는 거는 주식 수가 일정하게 있어야 되고, 그리고 어느 정도 주가가 올라왔을 때 내가 목표로 한 금액이 생긴다는 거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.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주식 수가 채워지거나 주가가 내가 원하는 만큼 올라졌을 때 내가 원하는 그런 금액이 되는 거죠. 그리고 나머지 두 계좌는 목표하는 주식 수도 없고 또 목표하는 금액도 따로 없지만 한 십 년 이상 가져가 보려고 해요. 그래서 장기 투자가 얼마나 대단하고 얼마만큼 큰 수익이 나는지 한번 제 계좌를 통해서 직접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계속 이제 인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요, 제가 실제 돈을 벌어본 에이치엠엠 예를 가끔 들어드리는데요. 칠천만 원이 삼억이 되더라고요. 그럴 때 저는 그게 언제 어떻게 움직이는지 일일이 다 확인하지 않았습니다. 그냥 넣어두고요. 저는 저대로 낮에 열심히 일하고 그냥 또 영화도 보고 즐겁게 여행도 다니면서 편안하게 지냈죠. 그럼 알아서 그렇게 돈이 불어나더라고요. 그래서 적당히 매도할 때쯤 돼서 이제 매도를 한 것 뿐입니다. 마찬가지로 티큐도 세 배 레버리지이지만 그냥 일반 주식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거는 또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힘을 못 쓰는 기업들은 알아서 자산 운용사에서 rebalancing을 해주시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마음 편안하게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도 하-, 이름 하나 붙여볼까요? 아더맘 매매법. 저의 매매법은요, 주식 수가 어느 정도 채워질 때까지, 목표로 하는 주식 수가 채워질 때까지 사 나가는 거고, 그리고 하나는 목표로 하는 그런 기간까지 내가 모아보겠다. 그 두 가지를 기준으로 매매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TQQQ의 그런 비전을 크게 보고 나니까요, 삼십억이든 이십억이든 사십억이든 사실은 별 차이가 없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. 이십억을 벌든 삼십억을 벌든 하루에 두 끼나 세 끼 드실 거고, 그쵸? 그리고 집이 뭐 좋아봤자 얼마나 좋겠어요. 그리고 저는 집도 뭐 돈을 많이 벌, 벌어도 크게 늘릴 생각도 없고요. 그래서 그냥 정말 노후에 내가 근로소득으로 더 이상 일하지 않아도 될 정도, 그리고 여행에 가끔 다닐 정도, 그 정도 돈이 있으면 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싸게, 조금이라도 더 수익이 나게 이렇게 매수를 해나가면 더 좋겠지만, 나중에 먼 훗날을 보게 되면 그렇게 큰 차이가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이렇게 마음 편안하게 저는 매수를 해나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요청을 해주신 분께는 죄송하지만 그 채널 들어가셔서 공부하시다 보면 나에게 더 맞는 그런 방법들이 터득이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오늘 또 명심보감 좋은 내용이 있더라고요. 부지런함은 값을 매길 수 없는 보배이며 조심함은 몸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부적이다 라고 말씀해 주세요. 부지런했을 때 얻는 이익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하루에 내가 해야 될 일이 있고 또 하고 싶은 일이 있죠. 그럴 때 부지런하게 해야 될 일을 딱 해놓으면 일이 쌓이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머리가 맑아지죠. 그리고 부지런하게 움직이면 내가 하고 싶은 것들도 다 하면서 재미있게 살 수 있어요. 그런데 그렇지 않고 약간 이렇게 느슨하게 부지런하지 않게 이렇게 생활을 하시게 되면 해야 할 일은 계속 쌓이게 되고 또 하고 싶은 일도 아, 그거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라고 이제 후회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부지런한 거는 늘 바쁘게 사는 거와는 좀 다른 느낌이에요. 어떤 쉼과 열심을 적절히 섞어서 이렇게 지내셔야 되지만 열심히 일을 할 때는 부지런하게 움직이시면 많은 좋은 일들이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.
요즘 굉장히 날이 더워요. 그럴 때 건강 관리 신경 쓰셔야 되는데 요즘 제가 주로 보는 건강 채널이 두 개가 있는데요. 그 채널에서 공통적으로 상추에 대해서 좋은 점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어요. 그래서 저도 원래도 과일이나 채소를 즐겨 먹는 편이지만 아, 상추가 정말 이런 좋은 점이 있구나 라는 걸 알고 먹으니까 더 좋더라고요. 상추값이 너무 비싸졌는데 그래도 가끔 사서 이렇게 강된장 만들어서 먹고 있습니다. 저희 동행자님들도 이렇게 채소도 잘 드시고 또 물도 많이 드셔서 더운 여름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